노트북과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수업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의 요체는 기술적인 요소를 최소화하는 것인데요. 저는 핸드폰을 저와 그리고 노트 사이에 위치해서 노트 장면을 직접 찍고 노트북 화면과 노트를 번갈아 보여주면서 녹화를 하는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곧잘 놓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필기, 판서로 나타나는 필기는 수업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기술적 수단 중에 하나이죠. 이거 잘 사용하면 여러분들의 수업 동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오늘 만든 수업 동영상 하나를 예로 삼아서 어떻게 스마트폰과 노트와 그리고 노트북 컴퓨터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수업 동영상을 만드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지현 교수입니다.
그 진행 과정에서 원래 만들었던 목소리가 배경에 깔리긴 하겠습니다만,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은
2학년 올라온 교수인데 제 과목에 조생으로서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절대로 빠져나갈 수 없는 전공 필수 과목
그 뒤에 있는 내용 아니라 지금 하는 방식이니까 그 방식에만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학기 동안 이 과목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고생을 해볼 텐데 말 그대로 고생입니다.
중간에 내용은 수업의 내용은 잘라내도록 할 겁니다. 이제 화면을 보시면 노트에 제가 오늘 공부할, 학생들하고 같이 공부할 과목명을 필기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고생스러운 과목을 왜 해야 되느냐 설명을 이따가 여러분에게 상황이 이 상황인지라 우리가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에서 만나게 돼서
갑작스럽게 지금 만들어서요. 여건도 사실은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었고, 무엇보다도 스마트폰이 제 얼굴 앞쪽을 가리고 있고, 그리고 노트를 손으로 잡기 어려운 상황이라서 쓰는데 그렇게 편한 여건은 아닙니다.
갑작스럽게 온라인 동영상 강의를 찍을 여러분들이 내 얼굴을 다 알고 있는 상태겠지만 내 얼굴보다는 내용에 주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지만 이런 여건을 이제 학생들한테 양해해 달라고 말을 하고, 그리고 나서 판서 중심으로 진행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필기하는 사람만 화면을 꾸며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부분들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먼저 강의 계획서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강의 계획서 위에서 잠깐 화면 좀 흔들리겠습니다. 여러 개를 준비를 못해서 말이죠. 강의 계획서죠. 국어과 부진아 교육이라고 하는 과목 제목이고요.
이 부분에서
사실 이 제목명은 그다지 좋은 제목명은 아닙니다.
그 노트를 비췄던 화면하고 노트북을 비추는 화면 사이를 잘라내서 편집을 하는 방법도 물론 있겠는데요.
그래서 바꾸려고 하는데 아마 내년쯤 바뀔 것 같아요. 바뀌게 되면 다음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노트에서 노트북으로 변하는 과정을 따로 편집하지 않고 그대로 보여주는 걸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 국어과 느린 학습자 교육. 잘 기억해 두세요.
이게 더 자연스럽게 보이고요.
부진아란 말 대신에 느린 학습자란 말을 썼는지.
무엇보다도 이 화면을 보실 교수님들 중에 다수는 동영상 편집을 하는데 녹화보다 더 큰 어려움을 겪으실 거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다 싶었습니다.
또 하나는 국어과 기초학력 지원 교육. 기초학력 지원과 부진아 교육 사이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가 하는 또 꽤 주목해 볼 만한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첫 주니까 강의 계획서 같이 확인을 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강의 계획서에 따라서 어떤 내용이 이루어지는지를 수업 속에서 안내한 다음에 이제 수업에 도입을 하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이 살펴봐서 이 캠퍼스의 국어과 부진아 교육의 강의 계획서를 PDF 파일로 출력하면 지금 여러분 눈앞에 보는 것과 같이 출력이 됩니다.
보여드릴 부분들은 이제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첫 주 부분을 어떻게 정리할 건가에 대한 안내 말씀만 조금만 더 드리면, 이제 강의에서 첫 주 오리엔테이션 부분들은 아마 강의에서 사용하는 주요 개념들, 핵심적인 개념들에 대한 설명들이 아마 있게 될 거라고 봅니다.
출력해서 가지고 보는데요. 좀 고민스러운 게 이번 학기에 3월 16일부터 개강을 하면서 그래도 게다가 한 2주 정도, 어쩌면 여기에 2주가 왔다 갔다 하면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그 설명을 통해서 과목 전체에 대한 개관을 하게 되고 학생들이 과목에 대한 이해나 궁금증들을 동시에 갖게 될 텐데요.
지진 아이들 특수교육 대상자예요. 근데 부진아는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잖아요. 우리가 다루고 있는 게 뭘까?
이걸 바탕으로 해서 학생들에게 과제를 내줄 생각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좀 이따가 이해가 될 것 같긴 한데 보통교육입니다.
이 과제 역시 차시로 잡을 수 있고, 과제에 대해서 2차시 부분에 선행 학습됐던 내용들에 대한 점검을 통해서 학생들의 학습 정도를 파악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으니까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다녔었던 학교예요. 보통학교, 초, 중, 고로 되어 있는 보통학교 중에 일반 학교들입니다.
그렇게 같이 활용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보통교육을 받고 의무교육을 받고 기본교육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수업 동영상을 찍었더라도 찍은 동영상이 스마트폰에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고 또 저장된 동영상 파일을 어떻게 강의실에 올릴 것이냐 하는 문제는 별개 문제가 되겠죠.
그 학교에서 다루고 있는 기본 교과 중에 하나가 국어과인 거예요. 그러니까 국어과 부진아 교육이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들이 다녔었던 바로 그 학교의 학생들 중에 존재하는 학생들인 거예요.
이 부분은 이 동영상 안내 자료에서 다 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별도의 기회를 마련해서 다시 안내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다니는 학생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특수교육 대상자가 아닌 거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지진은 아주 느리게 진전된다는 거예요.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데